십 화는 이영과 도원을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회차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도원에게 이렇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면이 있을 줄이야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영이 고백하지 않았으면 어쩔 뻔했나 싶죠. 십일 화 예고에서는 의외의 장면이 공개되었는데요. 서정민이 있음에도 산모가 이영에게 수술을 받겠다고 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는 산모 요청에 의한 것으로 보이죠. 사전에 산모는 서정민에게 이영이 수술해 줄 것을 요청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영이 일 년 차임을 감안할 때 상당한 신뢰가 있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일이죠. 또한 산모가 요청한다 하더라도 일 년 차가 수술방을 맡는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요. 서정민이 이걸 허락했다는 건 이영이 해낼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서정민은 이영에게 집도의를 허락하면서 이런 말을 했는데요. 과연 율제의 전설이 이영에게도 통할까라고 말이죠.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일 년차가 수술에 성공한 경우 반드시 교수가 된다라는 전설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쩌면 서정민이 그 당사자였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장면에서는 환자와 배우자에게 이영이 화를 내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산모에게는 진통에 집중하라 말하고 배우자한테는 함부로 링거를 건드리면 안 된다고 주의를 줍니다. 좀처럼 보기 드문 케이스이죠. 동료나 명은원한테 화를 내는 상황은 봤어도 환자에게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건 처음인데요. 그렇다는 건 사전에 친분 관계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이 산모가 이영이 이전 병원을 그만둔 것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서정민도 다 알고 있을 것으로 보이죠. 구 화에서 이영은 명은원과 심하게 부딪혔는데요. 생명이 위험한 산모를 앞에 두고 갑질하는 그를 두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자연분만 지시 당시에도 이미 이영은 골반 상태나 태아 크기를 봤을 때 어렵다는 의견을 냈었는데요. 최악의 경우 자연분만으로 고생하다 수술을 할 수도 있다는 의견까지 냈죠. 하지만 자신 이미지를 더 중요시하는 명은원에게는 그런 것 따위가 중요하지 않았는데요. 결국 이영 예상대로 모든 상황이 최악으로 치달았죠. 그리고 카메라 앞에서 자신 실수를 덮기 위해 이영을 바보로 만들었는데요. 이영 입장에서는 미친 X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순간이죠. 지속되는 갑질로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이영은 사직서를 쓰는 상황까지 이르렀는데요. 다행히도 남경의 만류로 일단락되었죠. 이번 산모 케이스도 그런 건이 아니었을까 추측됩니다. 명은원 같은 의사가 또 있었던 것이죠. 산모가 위험한 상황에서 교수와 대립을 했고 교수 갑질에 화가 난 이영이 사직서를 던져버린 것인데요. 산모 또한 당사자였기에 그 내용을 알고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영 때문에 자신이 무사히 분만했고 감사함을 가지고 있었을 것으로 보이죠. 그러다 율제에서 이영을 우연히 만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영 캐릭터는 상황이 닥쳤을 때 순간적으로는 당황하는데요. 하지만 단시간에 침착함을 찾는 것이 장점이죠. 십 화에서도 출혈이 심한 응급 환자가 도착했을 때 남경은 넋이 나가버렸는데요. 이영 또한 당황했지만 이내 안정을 찾고 환자에 집중했죠. 결국 이영은 자신을 믿고 맡겨준 산모에게 보답이라도 하듯 안정적으로 무사히 수술을 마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전 병원에서 가지고 있었던 안 좋은 트라우마를 이 기회를 통해 말끔히 털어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서정민 교수는 겉보기에는 차갑고 냉정해 보이는데요. 물론 이영에게도 무서운 존재죠. 이영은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을 하는 서정민에게 물음표살인마라는 별명까지 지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런 서정민도 이영이 환자를 대하는 그 순간만큼은 진심이라는 걸 알고 있죠. 그것이 자신 논문에 참여시키고 산모협진에 참가시킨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영이 자신의 무식함이 무섭다는 말에 자신이 해결해주겠다며 방법을 지시했는데요. 바로 매일매일 윌리엄 북스 일부를 읽고 정리해서 자신한테 보내라고 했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두려움이 사라질 거라고 말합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이영의 성장을 돕기 위한 과정으로 보이죠. 십일 화에서 이영은 수술에 성공하며 서정민 수제자로 도원과 함께 산과의 중심에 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